커피숍에서 한 십 분 졸았네요. 아, 졸다 나왔네. 예. 예, 십 분 조니까 이제 개운하네요. 예, 여기는 뭐 학교 근처인데 장미꽃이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예, 와, 이쁘죠? 네. 장미 사랑인가요? 꽃말이 열정인가요? 가물가물합니다. 야, 예, 오늘 사만 보 찍고 집에 들어가려고 지금 걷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머리통이 너무 뜨겁네요. 아, 모자 하나 사야 되나? 예, 즐거운 오후 되십시오.